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네, 도지코인이고요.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도지도 주봉으로 먼저 볼 건데 어, 이번 주 주봉 자체가 꼬리를 조금 길게 남겨놓고 캔들을 형성하고 있어요. 제가 가로줄을 하나 표시를 할 건데요. 이 구간입니다. 수차례의 지지와 저항을 강력하게 많이 받았던 구간이기도 하고, 이 매물대에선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 뽑아라 하면은 저는 이백구 원에서 이백십 원 부근을 뽑을 것 같아요. 현재로서 주봉이 이 구간을 돌파해서 캔들을 형성하고 있고요. 일봉 기준으로도 어제 나온 급락에서 버텨준 구간이기도 합니다. 이 구간 위에서 주봉 마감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삼백구십 원에서 사백 원까지는 여러분들 급등과 급락으로 이어진 구간이에요. 이렇게 정말로 이 부분에서도 급등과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매물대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올리는 데는 정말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 구간. 지금 코인니스 보면요, 시바이누나 도지코인 같은 거 보면은 밈코인은 여러분들 고래 보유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가 넘어요. 그 고래들과 기관들이 고작 이 수익률 먹자고 진입을 했을까 여러분들? 아니란 말이야. 어, 저는 그래서 도지 같은 경우는 삼, 사월 달 안에는 이 사백 원 구간 터치는 한번 나올 거다. 지금 시가 대비해서 수익률적으로 보더라도 절대로 적지 않은 수익률이에요. 칠십이 퍼센트 나옵니다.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주봉의 마감 형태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여기서 꼬리를 길게 남기고 영망치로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이러한 도지 캔들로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가득 채운 꽉봉으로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제가 도지 같은 경우도 어, 저도 진짜 밈코인을 많이 안 들어가지만 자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, 차트를 조금만 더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하다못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오는 추세까지도 깨지지 않았습니다. 그죠? 어, 도지코인 자체가 어, 되게 뭐 스캠이다 이런 말들도 굉장히 많지만 어, 아직까지는 차트를 좀 봐줄만 해요. 그리고 여기가 오라고 했을 때 에이비씨의 형태로 조정은 또 들어올 수 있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주봉 프레임이에요. 지금 당장 급락이 나오고 급등이 나오는 건 상관할 게 아닙니다. 주봉이 이백십 원 위에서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아 올려서 마감을 해주더라도 정말 좋은 흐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제가 도지 같은 경우는 네 시간 봉 캔들이랑 일봉 캔들 조금만 더 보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릴 거고, 오늘 오전에 비트 급락과 동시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렸던 내용 중 하나가 이더리움이 너무 강세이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많이 버텨주고 있다. 그리고 현재로서는 반등도 정말 많이 나왔고요. 어, 포모나 패닉 셀 오는 것들을 조금 더 자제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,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하고 매매하는 거 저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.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를 요구하거나 그런 적 한 번도 없고요. 어, 그런 짓 하지도 않을 거니까 이 텔레그램방 링크는 댓글에 제가 남겨놓을게요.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됩니다.